어, 어, 남자는 저렇게 같이 술 젊은 애하고 술 먹을 일이 결코 없지. 아, 진짜 부장님은 지철이하고 술 마시면 이제 양기 쫙쫙 빨땡인 거야. 양기가 양기 맞지?
어, 맞아 맞아. 어, 쭉쭉 빨리지. 어.
쭉쭉 빨리는 거야. 어, 일로 나가라.
와우. 안녕하세요, 평추입니다. 자, 못 먹는 거 먹어보기 이 탄. 예, 오늘은 창, 자, 여기는 신천시장이고요. 오늘은 어, 과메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과메기. 저번에 일 탄 생고기의 의, 생고기 다음으로 이번에는 과메기를 한번 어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못 먹는 거 도전하기 이 탄. 네, 맛집이다.
어?
맛집이다.
어, 어, 맞다.
선물 갖고 왔네?
니는 왜 왔어?
네?
니는 왜 왔어?
매니저님 나오신대요.
왜 아직 안주가 안 나와있나?
기다리고 있잖아.
독서 모임에 취지에 맞게 내가
와, 설마 설마 그건 아니지.
와.
저번에 얘기했던 거.
이야.
그, 금호, 금, 금호 공무도.
공무도와
이야.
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.
공무도와 공무원이랑 기, 결혼하는 뜻이잖아.
야, 나 이 사진 찍어야 되겠다.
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.
야, 이거 보세요. 까먹질 않는다니까. 나는 뭔데?
나도 있나? 오, 이거 유명한 건데. 조르, 조르바.
아, 임마 어려운데.
니 저 책 알겠나, 니가?
니는 조르바처럼 살아나고 내가 조르바로
예.
임마 많이 어려운데.
어?
이거 저번에 얘기했던 그 책 맞아요, 나요? 그리스인 조르바.
나도 이, 오.
아, 매니저님은 저기
와.
뭔데?
내가 얘기했던 술꾼
와, 그렇네.
그게 뭔데?
술꾼이라고.
야, 이거, 이거 좀 찍, 찍읍시다. 이거 앞에 놔둬.
아, 이, 이거 술 먹는 사람들 뭐 그 뭐 몇 시까지 이야기 그거 아이가 이거.
나 술도 많이 안 먹는데.
야, 지치는 니는 술 마지막에 와가지고 내가 와 이건 내가 보려고 사는 책인데 와 또 돌겠다 진짜. <laughs> 아니 이건 야 아니다 나
뭔데?
아, 고맙습니다, 이거.
야, 인플 뭐야? 인플레이션, 인플레이션 알지? 부의 탄생이잖아.
야, 이거 분자가 좀 작네. 하나 더 시켜야 돼. 더 시켜.
아니, 뭐다 먹다가. 어, 오재매니저한테 주면 되겠네.
아니 해도 됩니다.
와.
자, 이거 읽었어요.
아니요.
어, 한번 읽어보세요.
아니 그래 나 저
아니, 책 어깨 빠졌으니까 또 사면 돼.
읽으려고 내가 산 건데, 어, 아, 오늘 받은 거거든.
읽으려고 샀는 거잖아. 근데 근데 왜 줘?
이걸로 이걸로 주사 이거 저번에 줬잖아.
어?
어, 이거 읽으라서 내가 줄게.
됐어. 와, 이거 완전 진짜 독서모임 됐군네.
야, 책 다 넣지 말고 우리 이거 꺼내놓고 먹어야 되지 않나? 있어 보이게. 여기다.
어? 그거 막 떨어지고 막 고추 닥해가 왔는데 뭐 어떤지 한번 보자.
어, 여기 본 사람 아무도 없네.
어, 저도 안 와봤어요.
기본적으로 싸, 싸서 먹잖아요.
이거를 같이 섞어 먹어야 되잖아. 어, 싸서.
처음 왔다고?
어, 나도 여기 유명하다고
이거 전부 다 점, 점처럼.
어.
추천받았어.
지철이도 이- 이름 딱 듣, 듣, 듣더니 알, 알던데요?
가보라 하면서. 우리, 그렇지, 이- 이거를 넣어 먹어야지.
얘랑.
어, 근데 좀만 늦게 왔으면 자리 없겠네.
아, 그래?
그럼 또 뭐 넣지? 땡초?
똥수 맞나? 비린내 많이 안 난다.
아, 비린내 좀 난다.
원래 비린내 나지? 응.
근데 안 나는 것도 있어.
그래서 비잖아.
독서 모임이잖아. 잘 나온다, 각도. 독서 모임이잖아. 그럼 여, 이쯤에서 짠을 한번 합시다. 각도를.
예. 그 나, 그 남았는 걸로, 남았는 걸로 내가 이번에 딱 네 권 샀거든.
자, 아니, 아, 그 남았구나.
딱 네 권, 그 내까지 볼 거라고.
과메기 넣고,
이 과메기를 먹나?
지금, 그러니까 지금,
테스트하고 있나? 네 자신을?
어, 테스트하고 있네. 땡초.
별 비리진 않은데 나는.
어, 괜찮네. 야, 요즘에는 과메기를 다 먹네. 나는 과메기를 안 먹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.
이 어차피 저 책 안 보, 저, 저 책 안 볼 거잖아.
예.
근데 만 오천 원?
만 오천 원 똑같네.
이거 축하드리나요?
네네네.
어, 저 김치 저거 맛있겠다.
보스, 이제 보쌈 시켰어요.
아, 버섯.
보쌈 시켰어요.
지철아, 요거, 요거 좀 쭉 잘라둬.
이것도 나왔어. 예.
내가, 내가, 내가,
오늘은 공식, 공식적으로는 송년, 송년회잖아요.
한꺼번에, 한꺼, 한꺼번에 두 개 자르기 힘드네.
송년회. 독서 모임 송년회. 자, 내년, 내년에 독서 모임에 대한 방향성과, 그 다음에 내년에 분기마다 어디를 갈지를 약간 겉핥기를 하는 자리로, 어, 이미 겉, 다, 다 핥았지만, 일본, 티베트, 지리산, 한 번, 한 군데 되었지?
내년 정도 되면은 해외 가도 될 것 같은데. 한 몇 번 가셨잖아요, 국내.
니 남 얘기처럼 하지 마. 니도 지금 우리 들어왔다, 이제. 입단, 입단됐다, 니도 이제. 어? 니도, 니도 입단됐다.
내년, 내년 정도 되면 해외, 해외 가셔도 될 것 같은데.
니도 내년에는 한번 따라와야 된다. 나도 이제 막내에서 벗어나고 싶다. 나도 이제 설거지 그만하고 싶고, 나도 이불 그만 개고 싶고, 어? 운전 그만하고 싶어.
설거지 몇 번 했다.
운전, 운전했어요?
설거지 몇 번 했는데.
어? 그래서 벗어나고 싶다.
운전했어요?
아니,
다 시키니까 막내가 다 해야 되잖아.
안주 셔틀 얘기해야지, 누나. <laughs> 아니야.
안주 셔틀, 욕바지, 창문 열어라, 재떨이 가져와라, 죽게라, 조용해라. 막내에서 벗어나자. 예.
예.
네, 나 대표로 있으면 축하드립니다.
바로 카드로 만들어.
오, 이거 혼자 보쌈이가?
어, 감사합니다.
좀 좋아하는갑다, 어울리는 거를.
오셀메 좋아하지. 원래, 예.
아, 진짜 오셀메 좋아하나?
고, 아, 어, 어, 저걸 읽고, 아, 내가 거지구나.
예.
내가 여자를 만나서는 안 되겠다. 더 이상, 어, 여자친구를 놔줘, 자유롭게.
아, 아, 아.
어.
나중에 나서.
너, 어, 니 거지잖아.
그쵸, 그쵸, 그지죠.
어.
아니야, 그거는 내가 볼 때는 그건 아니고 요, 요 세 분, 요 세 분을 잘 봐라. 뭔가 여자하고 관계없는 사람들이야.
사람 있게 달라고.
아, 예, 예, 고맙습니다. 예.
어, 이거, 이거 따로 나오지, 따로. 나, 나 생굴, 생, 어, 생굴 안 먹어.
다른 건가? 생굴 안 먹는다고?
생굴은 못 먹어. 생굴은 도전 못하겠다, 못하겠다.
아, 저 얼마나 맛있는데.
생굴은 도전 못하겠다.
아니, 김장하면은 이거 먹잖아.
아, 생굴은 안 돼.
어.
와, 생굴 왜 먹노?
김... 아니, 요즘에는 마트에 생굴 해갖고 이렇게 포장, 그, 비닐 포장해갖고 이렇게 하잖아.
아우, 생굴. 아, 근데 굴국밥이랑 익힌 굴은 잘 먹어요.
아니, 생굴이 진짜다.
맞아, 익힌 건 괜찮, 익힌 건 괜찮은데.
아니, 익힌 거 내가 잘 먹어.
맞아, 굴국밥 같은 거.
굴국밥도 좋아해.
맞죠?
어. 굴국밥이 해장이 진짜 좋아. 나는 해장이 진짜 좋다 생각하는 건 콩나물국밥하고 굴국밥은 해장이 좋아. 그걸 먹고 나면은 속도 풀리, 해장은 없어. 해장은 없다고.
술 먹는 사람한테 이해를 해라. 그만큼, 어?
아, hello, hello 주정뱅이 그런 개념이네.
그래.
이 책에 지금
굿바이 주정뱅이가 아니고 hello 주정뱅이.
어, 그렇지. 어.
지금 지금 이 책을 갖고 싶은 사람이 지금 여럿 있어. <laughs>
안녕, 주정뱅이.